박카스맛 젤리.
응, 그 입에 착착 붙는데. 에너지 음료 맛 젤리.
박카스맛 젤리. 맛있는데.
맛있겠다, 근데.
그 되게 맛있어요.
맛있어. 저번엔 누가 먹어서 내가 하나 얻어 먹었는데.
음.
여기서?
음.
그거 진짜 맛있어요.
뭐.
아, 요즘 근데 젤리를 안 먹어가지고. 그 지렁이 모양인데, 추파춥스에서 나오는 거.
응?
그 약간, 네, 추파춥스에서 나와요.
하리보 말고?
이렇게
음.
우리 저번에도 계속 이걸로 들었구나?
생겼는데, 이거 근데 여기서 말해도 돼요?
프레스
추파 땡스.
지금은 상관없지.
소재로 내가 만들었었구나.
이렇게.
아, 그래?
계속.
어.
그러니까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하리보 지렁이거든.
하리보 지렁이가 있다고요?
그럼 하리보는 지렁이가 제일 맛있지.
이거잖아.
하리보 지렁이가 있어요?
음.
응? 하리보
응, 그 약간 연두 색깔.
아니 여러 가지 색깔이야.
개구리 아니에요? 하리보 개구리?
하리보 종류가 되게 많은데
약간 파스텔 색깔 얘기한 거 아니에요?
왕꿈틀이 말고 지렁이 있어?
곰돌이도 있고
하리보에서?
파스텔 색깔.
하리보는 지렁이지.
아, 트롤리.
하리보,
아, 얇은 거.
음.
완전 얇은 스파게티 젤리.
아니야, 그거보다 좀 더 굵은데.
어? 그 트롤리 얘기한 거 아니야? 트롤리?
아,
트롤리는 그 겉에 따닥따닥 설탕 붙은 거잖아.
네.
응,
그거 제가, 아,
아니야.
응.
그거 추파춥스 거 아니에요?
아, 추파춥스
하리보 지렁이 있어.
네, 그 트롤리.
거구나.
하리보 지렁이가 있네.
있어. 그거 제일 맛있어.
한 번도 먹어본 없어요.
그래?
이거 보여.
나도 좋아하고 차 감독님도 그거 되게 좋아하셔.
그게 무슨 맛이에요?
어,
근데
맛은 비슷해. 근데 나는 그 지렁이 식감이 제일 좋아. 길쭉해가지고.
별로 안 딱딱하군요.
뱀이에요? 지렁이지.
지렁이 젤리로 파는데?
지렁이인데?
지렁이지, 그 크기는.
이렇게, 이렇게.
원이스.
그래. 저거. 저게 제일 먹기 딱 좋아.
아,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아,
그리고 차 감독님도 저거 혼자 드시다가 손자 온다 그러면 숨기셔.
어, <laughs> 귀여우신데.
손자들이 먹을까봐.
<laughs> 감독님 귀여우신데.
하리보 숨겨놓는다.
아, 삼킬까봐. 그쵸.
어? 아니 그냥 아까워서.
삼킬까봐 그런 거야. 진짜 아까웠어요.
<laughs> 손자들 주기 아까워서.
포장, 포장.
왜냐면
아, 나 젤리를 걱정돼서 그러신 줄 알았네.
오.
연가시맛 누구야?
옛날에는 진짜 그런 거 많이 먹었는데.
키움 3연승입니까?
와,
하리보가 갑자기 먹고 싶은데.
어, 하리보 있잖아.
어디?
선물 받은 거 있잖아.
아,
저번에 선물 받은 거.
가지마. 표정이 <laughs> 이미 우리 표정이 나보고 올라갔다 오라고?
굳이. <laughs> 내일 이따 끝나고 먹어요.
<laughs> 끝나고 먹으래.
한 시간 있으면 끝나니까.
아이고.
그럼 요즘은 그 뭐야 영화 끝나고 이제
네.
저거 그러면은
개봉일 기다리면서 뭐 하는 거야?
응.
저요?
노래나
드레스 입을 준비?
그러니까 그거는 나도
쓸 수 있니? 그런 적 없어?
오,
지금 그거 찾고 있었는데.
다 원래.
그냥 여러 가지 그냥
그래서 내 형이 때 나한테 오늘만 너무 좀 다운된
응? 뭐해?
조용히 있어요.
느낌이고
그래?
네.
PC 같은 게
아무것도 안 하는구나.
네.
그러니까 그런
<laughs> 아니에요.
우리 집에 배우가 한 명 있어가지고 내가 알거든.
아! <laughs>
배우들은 영화 찍지 않을 때는 테레비만 보더라고.
이번에 뭐 찍으시잖아요.
지금 뛰고 있어요, 요즘.
운동하시는 거세요?
뛰고 태닝하고. 태닝해서 몸이 좀 꺼무적적해져가지고,
태닝이요? 왜요?
마라톤을 해야 되니까.
헉!
그거 나 기사 났어요?
누가?
응?
누가 마라톤을 해?
성우님.
그 기사 났어요?
배성우님.
아,
기사 났어요?
응.
베라버니는 해볼 생각 없으세요?
뭘?
태닝?
태닝? 안 해, 안 해.
아, 너무 안 어울리는데?
안 어울려. 아, 그 여름에 어쩌다 타도 금방 다시 돌아와.
네. 흑곰.
스포가 아닙니다. 이미 기사가 났어요.
아, 여러분, 이거 언박싱. 이거는 소혜한테 온 거고요.
우와.
올.
근데 편지 같은 게 없어요.
아, 네.
그리고 이거는 오빠한테 온 거.
이게 뭐예요? 김연진님.
봅시다.
이거 뭐.
소혜 거부터. 뭐 좋은 거다.
우와! 우와! 이게 뭐지? 와, 감사해요. 후원자가 되어줘서 감사해요. 우와. 이거 언박싱하는 시간인가요? 우와, 이게 뭐지? 뭔가 향이 나는데?
향 안 나는데? 향 나는 거야? 난다.
왜?
왜?
너 리얼하게 맡은데?
우와, 이게 뭐야?
아니, 오빠 왜 그렇게 개처럼 맡아요.
원래 향을 맡을 때는 개처럼 맡아야 제일 정확하게 알 수 있어. 해보면 알아.
아, 에티켓 in my pocket.
오, 향 많이 나네.
<laughs> 아, 그런 거 신기하다.
약간 향수 같은 건가 봐요.
어,
냄새 좋은데?
신기, 신기.
몸에 발라도 돼?
네, 해도 된대요.
표정은 <laughs>
아, 아니요. 괜찮은데? 아, 이거 이렇게 해드릴까요?
아, 뿌리는 거야, 이거는?
네, 이렇게 해드릴까요?
이건 뭐야? 이거는 그냥 묻어있는 거구나.
네.
근데 거기
뿌리는 거야? 어, 그렇구나.
어디 뿌렸어?
여기요.
왜 옷에다 뿌려?
그럼 어디다 뿌려요?
원래 몸에 뿌리는 거 아니야?
섬유유연제인가?
방향제입니다. <laughs>
방향제면,
일반 향수처럼 사용 가능하대요.
냄새가,
피부에는 직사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아, 그래?
민감한 피부에는.
어,
이거 근데 향이 다 다른가 봐요. 저는 향을 정말 중요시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막 강한 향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페브리즈 같은 건 아니고 향수에 가까운 거예요. 왜냐면
이게 아까
페브리즈 같은 건가? 모르겠네. 섬유 향수라는구나.
음,
페브리즈 같은 거네.
먹을 게 아니라 실망.
음,
얘는 뭔가 좀 다르다. <laughs>
<laughs> 레몬 먹었을 때 표정.
얘는 뭔가 좀 다른 냄새다. 해보실래요?
냄새가 안 나네, 이렇게 하면. 마이크에 뿌려볼까? 침 냄새나는 마이크.
페브리즈인가 보다.
아까 뭐 글 써져 있었는데.
뭐?
죽여.
아까 뭐.
뿌려봐.
우와, 감사합니다. 너무 가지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
음.
괜찮은데?
소미양수.
헉! 이 향 너무 좋다.
그래?
네. 약간 이 베이비 향.
날 떨어지네. 내가
너무
어우, 코가 너무 세게 자극당했어.
먼저 맡아볼래. 두 번째
응, 이거 좋지 않아요?
좋은 냄새 나지 않아?
<laughs> 아, 아니요.
아, 이거 아니.
코에 뿌리는 줄 알았어.
<laughs> 약간 파우더.
이거
이거 좋죠?
이게 제일 좋다.
우리 화장실.
소혜픽. 이게 뭐냐면요.
아, 이게 약간 비누향 그 느낌인데?
네, 머스크, 머스크.
소미양 좋다.
아, 역시 머스크.
아, 머스크. 나도 한 번만 냄새만 맡아볼게.
좋다, 좋다.
문 좀 열까?
네.
<laughs>
<laughs>
나 너무 코에 강한 자극 들어왔어.
그거 좋아요? 어, 이거 좋다.
이거 괜찮은 거.
소혜픽이 좋네요.
이거.
아, 감사합니다.
좋은 거?
오빠 건 안 봐요?
응?
오빠 안 보세요?
아, 이거?
그 재밌어요.
한국 오목협회 권준철 회장님이 <laughs> 보내주셨습니다. 이게 뭐야?
감사합니다. 와.
<laughs>
봐봐, 뭔데?
대박이에요, 대박.
정말?
봐봐, 봐봐, 뭔데?
명예의 단증. <laughs>
그게 뭐예요?
일단.
일단 이 사람은 각종 프로그램에서 오목을 널리 알린 공을 인정하여 상기 명예단을 인정하여 이증을 수여함.
우와, 대박!
와, 나 1단 됐어.
와.
오목협회 <laughs> 감사합니다.
오목 잘하세요?
어? 그럼.
저도 오목 좋아해요.
그래?
네.
한번 붙어볼까?
네, 저도 받고 싶어요. 오목협회에서. <laughs> 저도 오목 많이 할게요.
다음 주에 오목하자.
네.
이 78년은 굳이 써가지고.
진짜 웃기다.
와, 감사합니다. 야, 이거 1단이야, 나. 위조 여부 논란.
우와.
아니, 이거, 근데 이걸 내가 한 게 딱 그,
멋있다.
아니, 오빠 아니야, 여기서 또
애프터 10에서 한 번 한 거 아니야.
아, 예언이하고.
했잖아. 예원이랑 용구 오빠랑.
아,
몇 번 하셨어요?
한 두어 번 한 거 같아.
각종 프로그램에서 오목놀이 알려.
알리려고 한 건 아니고 그냥 우리나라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오목인데.
맞아요.
아, 퇴사빵 했지 참.
음,
음.
소의 오목 좀 드나?
저요? 전 어렸을 때부터 오목했죠.
굉장히 약한 냄새가 나네요.
<laughs>
<laughs> 말투 보니까 아주 약체 느낌이 나요.
어플도 있어요.
어플이 있다고? 우리 해볼 거 없나? 그때 뭘로 했지?
오목.
응,
그거
제거 자석 오목. 다음 주에
아,
아, 우와. 전 자석 오목도 있었어요, 옛날에.
가져올게, 다음 주에.
오목은 이 군대랑 감옥에서 쓰는 건데 그려서도 할 수 있어.
군대
감옥이.
이거는 일부가 후원된다고 하니.
가야 돼.
사진 찍고 가야 돼.
가야 돼?
아,
가야 돼.
네.
감사합니다.
빙고나 할까?
그렇게는 근데 못할 것 같은데.
응?
그렇게 너무 큰 칸으로 만들어서 어떡해.
금방 이겨.
아,
아, 소리 금방 익는다고.
코에 너무 자극이 세게 들어갔어, 아까.
금방 이긴데.
그 코가 너무 커가지고.
너무 흡입을 세게 했어.
야, 이렇게 어차피 이따가 또 찍을 거니까 지금은 셀카 찍을까?
아, 좋아요.
내가 눌러줘?
아, 제가 들까요?
응. 멈춰지. 야, 팝하게 제가 들고.
오, 너무 멋있다. 그래서 사연을 한 네다섯 개 한 다음에 노래를 짧게 들으면 시간이 얼추 맞는데 그게 한 11분 정도 토크가 돼. 그러니까 15,000원 다 사연 줄 때 10분 정도 하고 노래 있잖아. 그게 시간이. 그러니까 노래를 중간곡을 그치. 그래서 별로 없이 가는 거야.
감사합니다.
오늘 그러니까 5개라도.
자, 이제 여러분 지난주 방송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협조 잘하시고
그대로 오시면 됩니다.
그대로 오시고 이거 처음 보는 코너인 것처럼. 예. 지난주 거 보러 오세요. 시간여행을 기억하시고. 자, 뿅!
뿅!
청취율 조사 기간입니다. 오, 정장, 여배우 정장.
소혜 이거 이거 하나만 쓰고.
정. 아, 네.
오빠는 그냥 뒤에 그냥 배경으로 계세요.
진짜 크구나, 소희한테.
소혜, 셋. 하나, 둘, 셋. 오빠 저 오목 단장. 단증.
이거랑 무슨 상관이야?
<laughs> 그냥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오빠만 찍어 오빠만.
이게 무슨 조합이야 이게?
팽하.
하나, 둘, 셋.
아니 오목협회 회장님이 보내주셨어. 감사합니다.
너무 협회 회장이.
어우, 실력
못 보셨나 봐.
대일단. 어우, 머리 아파.
불 끌게요.
여러분 생방요.